또 감동이 있네요. 네. 오늘이 최고의 날입니다.
아멘.
이 최고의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거룩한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이 성령 강림절이에요. 여러분, 구약으로 하면 칠칠절 또는 맥추절이라고 부르는 절기가 오늘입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본문의 내용이요, 바로 이 맥추절, 신약으로 하면 오순절날 이루어진 사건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한 한 달 반 전에 제가 설교하면서 이야기했어요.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하면서 오순절이라는 이야기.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이날 율법 받은 날로 여기고요, 십계명 받은 날이죠. 십계명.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십계명을 받고 이제 그 다음에 백성들의 반응이잖아요. 그러죠? 여러분, 이처럼 오순절이라고 부르는 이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반응을 했는지를 한번 보셔야 돼요. 놀라운 계명을 받는 그날에 그들이 보인 반응은요, 뭐였습니까? 두려움이었어요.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에 그렇게 말하고 있죠. 같이 읽습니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 떨며 멀리 서서. 아멘. 하나님께서 계명 주셨던 그날 그들은요, 번개와 우레와 나팔 소리, 산의 연기들을 봤어요. 그리고 보인 반응은요, 떨었다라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평범한 광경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레와 번개를 치면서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까지 그냥 막 피어오르는 그 장면을 볼 때 온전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당연히 두렵죠. 당연히 떨리죠. 겁나죠. 그 상황 속에서 여러분, 특별히 우리 사람은요, 아담의 범죄 이후로 하나님을 보는 자는 다 죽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을 보기만 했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의 두 육신의 귀로 들었다는 사실이에요.
네.
여러분, 어느 누가 육신의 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들은요, 그 두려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당연히 두렵죠. 두렵지 않고 담담하게 떡 서서 버티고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게 이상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당연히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들이 얼마나 두려웠고 얼마나 무서웠는지 그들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말하고 있죠. 같이 읽어봅시다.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그들은요 얼마나 두려웠는지 우리가 죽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하나님 음성 듣고 나니까 죽을 것 같아요. 나 죽을지 모르니까 제발 하나님 이제 그만 말씀하라고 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대면한다는 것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을 대면한다는 것 떨리는 일입니다. 그 떨림을 붙잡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라는 그 두려움을 가지고 우리는 이 자리에 오늘 나오는 거예요. 나 하나도 두려움 없이 왔는데 잘하셨어요. 하나님 만나기 위해, 예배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것 잘하신 거예요. 여러분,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시대가 변하면서요, 교회 나오는 게 이제 두려울 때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러나 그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하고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 꼭 만납시다.
하나님 꼭 만납시다.
하나님 만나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이 성령 강림절이라고요. 성령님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듯이 우리에게도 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성령 없이 우리가 살아갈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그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고 경험하셔야 돼요.
아멘.
성령의 충만함으로 가득하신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렇게 한번 하나님 만나고 두렵고 떨려서 모세에게 부탁해요. 뭐라고 말해요? 당신이 말씀하세요. 당신이 말씀하세요. 그들은요, 하나님을 친히 만나는 게 두려웠어요. 무서웠어요. 얼마나 무서운지 하나님께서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지 않게 해주세요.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어요. 그래서 그들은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으로 심히 떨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 여러분, 여러분 안에 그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있으십니까?
네.
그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오늘 이렇게 담대하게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 두렵고 무서운 분이신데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 무서움을 떨쳐내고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왜 두렵지 않게 그렇게 당당하게 나오셔서 웃으시면서 찬양하십니까? 이유가 뭔가요? 이천여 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어 주셨기 때문에가 아닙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바꿔놓으셨어요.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어주심으로 이제는요, 우리는요, 죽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이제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웃으면서 이 자리에 나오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지 않으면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어야죠. 감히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오겠다고 이 자리에 올 수 있겠어요? 엄두도 못 내죠.
그런데 우리는요, 이제는요, 나올 수 있어요. 하나님 만나고 싶어 해요. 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셨기 때문에, 공의의 하나님 앞에 그 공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것. 누굴 위해서요? 나와 여러분을 위해서.
아멘.
믿습니까?
아멘.
정말로 믿습니까?
아멘.
그 믿음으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아멘.
이제는요, 하나님은요, 더 이상 두려운 하나님이 아니에요. 어떤 하나님이에요? 사랑의 하나님이 되셨어요.
아멘.
그렇다고 공의의 하나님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그 공의보다 더 큰 사랑을 우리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아멘.
담대하게 두렵고 떨리는 그 하나님이지만, 그런데 이제는 아버지라고 우리가 감히 부를 수 있게 되었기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담대하게 나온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십자가에서 대신 짊어지신 것, 그 공의는 이루어졌고 이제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아버지야 라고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하고 부를 수 있게 된 거예요.
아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요, 여러분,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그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와야 되는데 우리는 잘 그러지 못하고 살아요. 어떻게 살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살아요. 다시 십팔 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읽어봅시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 떨며 멀리 서서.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 산의 연기 보며 그들은 떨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멀리 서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향해 멀리 서 있는 그 심정 가지고 있어요. 거룩하고 정결한 삶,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기보다는 소위 말해 적당히 믿고 적당히 죄도 좀 짓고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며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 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 그래야 세상에서 편하게 사니까. 적당히 죄도 지으면서 적당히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며 살아야지 어떻게 나만 거룩하게 살 수 있겠냐고. 이 세상에서 나 혼자 어떻게 거룩함을 유지하며 살 수 있냐라고 말하는 거예요. 적당히 믿고 적당히 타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야 편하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분명하게 아시기 바라겠습니다. 편안함과 평안함은 달라요. 평안함과 편안함은 다르다고요. 여러분, 어떤 걸 원하시고 계십니까? 편안하길 원하십니까? 아니면 평안하길 원하십니까?
받침 하나 차이지만요, 완전히 다른 의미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는요 평안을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편안한 게 체질에 맞아요. 사실 편안한 것만큼 좋은 게 없어. 우리는. 누가 나만 건들지만 않으면 편안하게 들어 누워 살고 싶은 거예요. 이게 우리 사람이에요. 우리 집 애들도 보니까 그냥 다 누워있으라 그래요. 앉아있지도 않으라 그래요. 야, 좀 앉아있어라 그러면 아, 이게 편해요. 편한지 몰라서 나는 앉아있고 편한지 몰라서 지 엄마는 일하러 돌아다닙니까? 그런데 그게 편하대요. 이게 사람이에요. 편안함을 추구하는 게 우리 사람이에요. 그래서 침대도요, 편안한 게 좋은 침대 선전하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분명하게 아십시오. 여러분은 어느 나라 백성이에요? 네? 대한민국 백성입니까? 예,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중국적자라니까요. 대한민국 백성이면서 또한 어느 나라 백성이에요?
하나님.
어느 나라 백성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하나님 나라 법을 지키고 하나님 나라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아멘.
그래야 진짜 평안인 거예요.
아멘.
멀리 서서 적당하게 타협하고 적당히 죄 짓고 적당히 행하고 살려고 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적당히 적당히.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적당이란 단어도요, 똑바로 알고 행해야 되는데 적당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에요? 적절하고 마땅한 거예요. 이게 적당이라고요. 여러분 사전 가서 찾아보세요. 적당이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그런데 우리는 적당이라는 말을 통하여서요, 그냥 대충 하려고 그래요. 대충이 아니란 말이에요. 적절하고 마땅하게 행해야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답게 적절하게 행하느냐, 마땅히 할 거로 행하느냐, 아니란 말이에요. 적당히 믿어. 이 말을요, 어떻게 해석해요? 대충 믿어. 이렇게 해석한단 말이에요. 아니요, 적절하고 마땅하게 믿으십시오.
아멘.
바르게 믿으십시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요, 중간이 없어요. 중간이 없다니까요. 흑백 논리라고 말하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나라는 중간이 없어요. 차든지 덥든지 아니면 어떻게 해요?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검든지 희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어중간하게 중간은 없어요. 계시록 삼 장 십오 절에 주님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뭐라고 말합니까? 한번 읽어보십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주님은요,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는 거예요. 적당하게 중간만 가면 되지. 예, 세상은 중간만 하면 돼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요, 중간이 없어요. 중간은 뭐예요? 어중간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중간만 하려다가 어중간해진다니까요. 그러면 이거는요, 죽도 밥도 아니라고요. 분명하게 하십시오. 검든지 희든지 차든지 덥든지 둘 중에 하나. 어중간하게 가지 마세요. 회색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요, 회색은 없어요. 멀리 서 있든지 아니면 가까이 나아가든지 가운데 뚝 서 있는 경우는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그날도요, 적당하게 위치 잡고 멀리 서서 하나님 만났어요. 그들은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기가 두려웠어요. 그래서 모세에게 하는 말이 뭐예요? 당신이 말씀하세요. 하나님 말하지 말고 당신이 말하게 하세요. 당신이 그냥 하나님 말씀 듣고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이 말이 좋은 말 같이 들리죠. 그런데요, 아니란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인지 아세요? 당신이 듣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면 우리는 당신의 말로 듣고 모세 당신의 말로 내가 듣고 한번 판단해 볼게. 그래서 내가 해보든지 말든지. 이 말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모세를 통해서 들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직접 들으셔야겠습니까? 직접 들어야죠. 네? 여러분, 사람 말은요, 어떻게 돼 있어요? 한 달이 걸리면요, 변하게 돼 있어요. 바뀌게 돼 있어요. 어떻게 들으셔야 돼요, 그럼? 직접 들어야죠. 직접 듣고도 엉뚱한 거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가끔 저도 그러더라고요. 마누라가 분명히 가서 예, 이거 사와 했는데 엉뚱한 거 다른 거 사갈 때가 많아요. 아니, 내가 이거 사오라고 안 했잖아. 어, 그랬어. 내가 깜빡했네. 직접 듣고도 틀리게 일한다고요, 우리가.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을요, 직접 안 듣고 모세를 통해 듣겠다고요? 말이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 듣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셨어요? 제 이야기 들으려고 나오셨어요? 제 말을 들으려면 이 자리에 안 오셔도 돼요. 뭔 제가 대단한 사람으로 제 이야기 들으러 오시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음성 들으셔야 돼요. 그러려면요, 적당히 거리 두고 사시면 안 돼요. 분명하게 자리 잡으셔야 돼요. 이스라엘처럼 멀리 서서 말하십시오. 많이 직접 말하지 말고 모세 통해 말씀해 주십시오 하면 안 된다고요. 직접 들으려면요, 가까이 나오셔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는 그 자리로 오셔야 돼요.
아멘.
이스라엘처럼 멀리서 모세 당신이 듣고 대신 말씀해 주면 우리가 한번 네, 생각해 볼게요. 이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 죽고 여호수아 죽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다 변했잖아요. 다 변했어요.
여러분, 중요한 건요, 우리가 직접 들어야, 그래야 우리 마음에 그대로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오순절 성령님이 임한 것처럼 우리 안에 성령님이 직접 거하셔야 돼요. 여러분 안에 성령님의 충만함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오늘 그 오순절에, 오늘이 그 오순절인데 성령님이 오셨다니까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렇게 임하셔야 되는 거예요. 실제 이스라엘 절기로도요, 어제부터 오순절이에요. 어제부터. 여러분, 우리가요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돼요. 멀리 서서 지켜보시면 안 돼요. 두려워 떨고만 있으면 안 돼요. 두렵고 떨리는 다리를 가지고도요 끝까지 그 다리를 부여잡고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셔야 된다고요.
아멘.
이렇게 두려워하는 그들을 향해 모세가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이 말씀해 주세요라고 말할 때 모세가 뭐라고 말합니까? 이십 절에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일하시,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잘 보세요. 모세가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임하신 이유를 설명하는데 뭐라고 말해요? 야, 하나님이 임한 이유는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함이야. 죄 짓지 말게 하려고 한 거야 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오셔서 말씀하신 이유는요, 하나님만 경외하게 함이에요.
아멘.
죄 짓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우리가 멀찍이 서가지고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지켜만 보자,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 안에 어떤 게 있습니까? 우리 안에 무엇이 부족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부족합니까? 그러면 경외, 경외심으로 채우셔야죠. 여러분, 우리 안에 적당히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대충 하려고 하면 안 돼요. 하나님 안에 가득 채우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채우셔야 돼요.
아멘.
성령님으로 충만하셔야 돼요.
아멘.
그러지 않으면 안 된다고요. 지금 시대는요, 확실하게 해야 되는 시대예요. 시대가요, 갈수록요, 불투명해져요. 흑백이 사라져요. 그래서요, 어중간하게 만들려고 그래요. 이도저도 아닌 상태로 살게 만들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요, 분명한 색을 내야 된다고요. 대충 하면 되지. 아니요, 분명하셔야 된다니까요. 적당히 믿으면 되지. 아니요, 확실하게 믿어야 된다니까요.
아멘.
적절하고 마땅하게 행하셔야 돼요. 대충 살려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적당히 교회 가고 적당히 예배만 드리면 된다라고 요구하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마세요.
주일날 낮 예배 한번 드리면 됐지. 예배 한번 드리면 됐지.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일주일에 그 많은 시간 속에서 한 시간 드리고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 살 수 있겠습니까? 주님 뜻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모든 것들이 날마다 내 귀 속으로 내 눈으로 보여지고 들려지는 때 하나님은 한 번만 만나고 하루 한 시간, 일주일에 한 시간 만나고 가능하겠습니까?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안 된다니까요. 날마다 날마다 주님 만나셔야 돼요. 매일매일 성경 보시고 매일매일 찬양하고 매일매일 기도해도요, 이기기 힘든 세상이 지금이에요. 그런데 적당히 믿어라. 속지 마세요. 대충 하지 마세요. 분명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분명한 색을 내셔야 돼요. 왜요? 주님의 때가 가까워오고 있어요. 주님의 때가 가까워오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께로 확실하게 가까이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같이 읽습니다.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멀리
아멘. 모세 보세요. 백성들은 멀리 서 있든지 말든지 모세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가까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가까이 가는 길이 쉬운 길이 아니었어요. 왜요? 흑암으로 가는 거예요. 흑암으로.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 믿으면 밝은 앞날이 있을 것 같고요. 예수 믿으면 잘 풀릴 것 같죠? 천만에요. 죄송하지만 그 마음 가지고 교회에 나오셨다면 포기하세요. 예수 앞으로 가는 길은요, 흑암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은 흑암으로 가까이 가는 거예요. 깜깜한 곳이에요. 또요, 깜깜하기만 한 줄 아세요? 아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멀리 어디 서 있어요? 산 밑자락 평지에 서 있어요. 모세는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흑암으로 가다 보니까 어디로 올라가요? 산으로 올라가야 돼요. 산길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거 기억나세요? 그 산이요, 높이가요, 거의 삼천 미터예요. 길이나 편한 줄 아십니까? 돌산입니다. 험한 산입니다. 그 길을 올라가야 된다고요. 깜깜한 가운데요, 흑암에 돌산, 길도 제대로 안 나 있는 그 산 올라가는 게 쉬운가요? 그 길이 우리가 가야 될 길입니다. 그래도 어떻게 해야 돼요? 가야 될 길입니다.
아멘.
중간에 포기하지 마세요. 혼자 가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교회가 왜 좋은지 아세요? 혼자 가는 길이 아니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왜 교회를 나와야 되는지 아세요? 혼자 가면 힘들지만요, 같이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 우리와 함께 같이 가는 길이지 않습니까?
아멘.
그래서 가는 거예요.
아멘.
내가 힘들고 어려우면 찾아와서요, 손잡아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요.
우리가 가는 길은 어려운 길이에요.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여러분, 찾는 자가 적은 길입니다. 그렇다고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요. 끝까지 가야죠. 가다 넘어질 수 있고요. 자빠질 수도 있고요. 때로는요, 넘어져서 굴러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서서 가셔야 돼요.
아멘.
어디로요? 하나님께로 가까이.
아멘.
하나님께로 가까이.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풍랑이는 바다를 걸어오셨습니다. 제자들이 배에서요, 그 풍랑 속에서 고생고생하는데 예수님 오는 걸 보고 유령인 줄 알았어요. 예수님이 나야, 걱정하지 마 라고 말할 때 베드로가 말합니다. 진짜 주님이면 내가 물 위로 좀 걸어가게 한번 해주시죠. 그 말에 예수님 뭐라 그래요? 와라! 여러분, 그 오라는 말이 베드로에게만 한 말이겠습니까? 그 배에 있는 모든 제자들에게 한 말 아닐까요? 그런데요, 그 오라는 말에 누구만 걸어가요? 베드로만 걸어갔어요. 와, 오늘 본문 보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 있는데 모세만 혼자 가까이 간 것처럼 베드로만 혼자 그 배에서 내려 예수님을 향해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이 그렇습니다. 풍랑 위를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누굴 보고 가면 돼요? 주님 보고 가면 돼요. 그런데 베드로는 주님 보다가 바람 부는 소리에 듣고 바람을 쳐다보다가 어떻게 됐어요? 빠졌어요. 여러분, 때로는요, 우리들도 그래요. 빠질 수 있어요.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주님 구원해 주세요 라는 외침 한마디에 주님이 와서 바로 손 내밀고 베드로를 건져내셨어요.
아멘.
여러분, 주님께 가까이 가면요, 주님이 일하십니다.
아멘.
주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뭐라고요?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같이 읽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아멘.
아멘. 주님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 간절히 찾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주님이 가까이 하세요.
아멘.
찾아오세요.
아멘.
만나주셔요.
아멘.
멀리서 있지 마세요. 함께 같이 갑시다.
아멘.
주님께로 가까이. 관망만 하지 말고 여러분, 나와 함께 주님께 가까이 가실 분들, 여기 계신 분들 다 저와 함께 같이 가까이 가실 거죠?
아멘.
목사님 혼자 가세요? 안 하실 거죠? 혼자 가라고 저를 위임시키신 거 아니니까. 같이 가자고 위임시켜 놓으셨으니까. 이제 죽으나 사나 나는 여러분들 바지끄레기 잡고 끝까지 끄집고 갈라니까.
나는 못 가요 하고 주저앉으신 분 계시면 가서 엉덩이를 때려서라도 데리고 갈라니까 끝까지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이 계시는 곳이 아무리 흑암이고 험한 길일지라도 우리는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주님께로만 나아가기 원합니다. 성령님 오늘 이곳에 우리에게도 임하시고 우리가 주님께 가까이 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성령님이여 충만하게 임하여 주십시오. 주님께 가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멀찍이 서서 하나님 아버지 바라보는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로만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아버지 나를 걱정하기까지 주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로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멀찍이 서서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모세만 혼자 보내는 것을 버렸습니다. 주님, 그러나 이제 우리는 혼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당신만 가십시오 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같이 손잡고 나가겠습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여러분 모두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님 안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주님 혼자의 발걸음보다 같이 가는 한 걸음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이여 나의 게으름을 깨뜨려 주시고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무력함을 깨뜨려 주시고 나의 자존심과 교만함과 하나님 아버지 고집불을 깨뜨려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께로만 가까이 나아가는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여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신촌교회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 세상으로 하나님을 판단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오늘도 가까이 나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한 주간 하나님께로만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저희들을 만져주시옵시고 저희들의 심령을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마음속에 저희들의 심령 속에 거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이끄시는 길로만, 주님이 이끄시는 길로만, 주님이 이끄시는 길로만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버리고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며 환경을 이기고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며 상황을 이기고 가까이 나아가는 삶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부여잡고 주님께로 담대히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 주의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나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께 한 걸음 나아갑니다. 주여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붙잡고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서 관망하고 지켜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다가가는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모세처럼 베드로처럼 흑암 중이라도 풍랑 중에라도 과감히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의 충만함으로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로 하나님께 가는 길을 담대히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